혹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혈당을 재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녁을 거의 안 드시고 잠든 날인데도 수치가 200 가까이 나와서 깜짝 놀라신 경험 말이에요. 사실 이건 여러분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놀랍게도 현재 우리나라 60대 이상 분들 중 30% 이상이 똑같은 문제를 겪고 계세요. 밥을 줄이고 또 줄였는데 왜 혈당은 떨어지지 않는 걸까요? 더 기가 막힌 건 운동까지 열심히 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저는 박주현입니다. 지난 30년간 당대사 연구와 시니어 영양학을 전문으로 해온 박사입니다. 그동안 제게 오신 분들만 해도 8,000명이 넘는데 대부분 똑같은 실수를 하고 계셨어요. 가장 충격적이었던 건 작년에 만난 한 분이었어요. 무려 3년 동안 현미밥 반 공기만 드시면서 매일 1시간씩 걸으셨는데 공복 혈당이 오히려 20도 올랐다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권해드린 방법으로 바꾸신 후 단 6주 만에 혈당이 40 떨어지고 체중도 5kg 빠지셨습니다. 정말 놀라운 건 밥의 양은 오히려 늘리셨다는 거예요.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요? 사실 우리가 알고 있는 상식 중에 완전히 잘못된 게 하나 있어요. 혈당 관리의 핵심이 밥의 양을 줄이는 거라고 생각하시죠? 이게 바로 함정입니다. 정작 중요한 건 따로 있거든요. 제가 연구한 결과 혈당을 정말로 좌우하는 건 세 가지였어요. 첫째는 먹는 순서, 둘째는 조리 방법, 셋째는 저녁 이후 3시간의 생활 패턴이었습니다. 이 세 가지만 바꿔도 밥을 줄이지 않고도 충분히 혈당 관리가 가능해요. 특히 60대 이후에는 근육량이 급격히 줄어들기 때문에 무작정 탄수화물을 제한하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어요. 근육이 줄어들면 당을 소모할 곳이 없어져서 혈당이 더 오르거든요. 그런데 왜 이런 중요한 사실을 아무도 알려주지 않았을까요? 이유는 간단해요. 너무 당연해서 놓치기 쉽고 복잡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아주 간단하기 때문이에요. 오늘 제가 그 비밀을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밥을 줄이지 않고도 혈당과 뱃살을 동시에 잡는 구체적인 실천법들을 하나하나 알려드릴 거예요. 심지어 이 방법들은 당장 오늘부터 시작할 수 있을 만큼 간단합니다. 혹시 지금까지 혈당 때문에 맛있는 음식을 포기하고 계셨다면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후에는 완전히 다른 생각을 하게 되실 거예요. 여러분도 혈당 때문에 고민이 많으셨나요? 댓글로 경험을 나눠주세요. 얼마 전 제게 오셨던 분이 있습니다. 이영호 67세님은 현미밥만 꾸준히 먹었는데도 아침마다 공복 혈당이 150 이상을 넘었습니다.
더 줄이면 되겠지 하면서 밥을 반 공기만 먹었지만 힘이 없고 배는 그대로였다고 하시더군요. 이영호님이 하루 종일 뭘 드시는지 자세히 물어봤더니 문제가 보였어요. 아침에 현미밥 반 공기에 김치찌개, 점심에도 현미밥 반 공기에 반찬 몇 가지, 저녁에는 현미밥과 생선구이를 드시고 계셨는데 밤 10시쯤 되면 배가 고파서 과일이나 견과류를 꼭 드신다고 하셨어요. 여기서 핵심을 놓치고 계셨던 거죠. 밥의 양을 줄이는 것보다 훨씬 중요한 게 있었거든요. 제가 권해드린 건 단순했습니다. 밥의 양을 줄이는 대신 식전 채소와 단백질을 먼저 드시고 마지막에 밥을 소량 드시는 거꾸로 식사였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했던 건 저녁 후 3시간 공복 시간을 꼭 지켜달라고 부탁드린 거였어요. 저녁 식사를 7시에 마치신다면 10시 이후로는 물 외에는 아무것도 드시지 말라고 했죠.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혈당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영호님의 결과가 어땠냐고요? 그 결과 2달 만에 공복 혈당이 30 이상 내려가고 뱃살도 서서히 빠지면서 활력이 살아났습니다. 더 놀라운 건 밥의 양은 오히려 늘렸는데도 이런 결과가 나왔다는 거예요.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전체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거예요. 뒤에 나올 저녁 공복 관리법을 모르시면 지금까지의 노력이 의미 없어질 수 있어요. 이렇게 작은 변화만으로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혈당을 좌우하는 핵심 요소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혈당과 뱃살을 동시에 잡는 생활 습관 6가지. 먼저 가장 중요한 게 비전분 채소를 먼저 먹는 거예요. 오이, 브로콜리, 시금치 같은 비전분 채소는 혈당 지수가 낮고 포만감을 줍니다. 서울대 보건대학원 연구에서 비전분 채소를 먼저 먹은 그룹은 식후 혈당 상승이 20% 낮았다고 나왔어요. 제가 만난 김정숙 71세님 같은 경우도 식전 브로콜리와 오이를 습관화하신 후 2달 만에 허리둘레가 4cm나 줄었습니다. 이분은 처음에 채소를 먼저 먹는 게 어색하다고 하셨는데 매 끼니마다 작은 접시에 채소를 미리 준비해 두시니까 자연스럽게 습관이 되더라고 하시더군요. 다만 신장 기능이 약한 분들은 칼륨이 많은 채소는 조심하셔야 해요. 시금치나 상추 같은 잎채소보다는 오이나 브로콜리가 더 안전합니다.
여러분은 식전 채소를 챙기고 계신가요? 두 번째로 중요한 건 전분 채소를 제대로 아는 거예요. 감자, 고구마, 단호박은 채소라기보다 탄수화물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걸 모르고 계세요. 대한당뇨학회 자료에 따르면 전분 채소를 밥과 함께 먹으면 혈당 상승폭이 2배 이상 커진다고 나와 있어요. 최병호 69세님은 저녁에 고구마를 간식으로 드시다가 수치가 계속 오르는 문제가 있었어요. 그런데 밥 대신 고구마로 대체하면서 이 문제가 완전히 해결됐습니다. 전분 채소는 밥 양을 줄이고 그 자리에 대체해서 드시는 게 핵심이에요. 특히 군고구마나 튀긴 감자는 혈당 상승이 훨씬 큽니다. 기름에 튀기거나 구우면 혈당 지수가 확 올라가거든요. 평소 고구마나 감자를 어떻게 드시고 계신가요? 그래서 세 번째가 감자나 고구마 조리법을 제대로 지키는 거예요. 이게 정말 중요한데 삶아서 식히면 저항 전분이 생겨서 혈당 상승이 완만해집니다. 일본 국립영양연구소 실험에서 삶은 감자를 식혀 먹은 그룹이 혈당 곡선이 가장 낮았다고 나왔어요. 윤미자 74세님은 그 전에 감자를 구워서 드시다가 삶아서 식혀 드시도록 바꾸신 후에 공복 혈당이 안정됐어요. 삶은 뒤에 식혀서 껍질째 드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껍질에 섬유질이 많거든요. 다만 너무 오래 삶으면 전분이 젤라틴화돼서 오히려 혈당이 더 오를 수 있어요. 15분 정도가 적당합니다. 혹시 군고구마 자주 드시나요? 그렇다면 지금부터라도 삶아서 식혀 드셔보세요. 네 번째는 해조류를 적극 활용하는 거예요. 미역, 다시마, 톳 같은 해조류는 섬유질이 많아서 혈당 상승을 막고 해독 효과도 있습니다. 부산대 연구에서 해조류 섭취군은 혈당 변동폭이 크게 낮았다고 발표됐어요. 이은희 65세님은 톳밥을 즐겨 드시면서 변비와 공복 혈당을 함께 개선하셨어요. 해조류의 알긴산이라는 성분이 당의 흡수를 늦춰주거든요. 식전 미역국이나 톳밥을 활용해 보세요. 단, 갑상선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해조류 섭취량을 조절하셔야 해요. 요오드가 많이 들어있어서 갑상선에 영향을 줄 수 있거든요. 여러분은 해조류를 얼마나 자주 드시나요? 다섯 번째가 정말 핵심인데요. 바로 저녁 공복 지침입니다. 저녁 식후 3시간에서 4시간 정도 금식을 하고 취침하면 공복 혈당이 크게 낮아져요. 연세대 연구팀은 저녁 간식만 줄여도 공복 혈당이 평균 20 정도 떨어진다고 발표했습니다. 장성호 70세님은 과일을 저녁마다 드시는 습관이 있었는데 이걸 끊으신 후에 공복 수치가 완전히 안정됐어요. 과일도 당분이 있으니까 저녁에는 피하시는 게 좋아요. 저녁을 8시에 드셨다면 11시까지는 물만 드시고 그 이후에 주무세요. 저녁을 과식하면 이 공복 지침 효과가 없어집니다.
저녁은 평소보다 80% 정도만 드시는 게 좋아요. 저녁 식사 뒤 간식 습관 혹시 있으신가요? 마지막 여섯 번째는 단백질과 좋은 지방을 더하는 거예요. 단백질은 근육을 지켜주고 좋은 지방은 위 배출을 늦춰서 혈당을 안정시킵니다. 하버드 공중보건대학 연구에서 단백질과 불포화 지방을 함께 섭취한 그룹은 인슐린 저항성이 낮았다고 나왔어요. 김은주 68세님은 삶은 달걀과 올리브유 샐러드를 곁들이시면서 식후 졸음이 완전히 사라졌다고 하시더군요. 식후에 졸린 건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신호거든요. 삶은 달걀, 두부, 닭가슴살, 올리브유, 견과류를 매 끼니에 조금씩 곁들여 보세요. 다만 기름진 고기와 버터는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포화지방이 많아서 인슐린 저항성을 높일 수 있어요. 단백질은 하루에 얼마나 챙기고 계신가요? 이렇게 6가지를 지키시면 밥을 줄이지 않고도 혈당과 뱃살을 동시에 잡을 수 있습니다. 이제 한 단계 더 들어가서 실천을 더 쉽게 만드는 추가 팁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실천을 돕는 생활 속 추가 팁 5가지. 우선 식사 리듬을 지키는 게 정말 중요해요. 불규칙한 끼니는 췌장을 지치게 만듭니다. 췌장이 언제 인슐린을 분비해야 할지 혼란스러워 하거든요. 두 끼만 먹고 나머지 한 끼를 폭식하는 습관은 절대 금물이에요. 하루 세 끼를 규칙적으로 같은 시간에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아침 7시, 점심 12시, 저녁 6시 이런 식으로 시간을 정해두세요. 처음엔 어색하더라도 2주 정도 지나면 몸이 그 리듬에 맞춰집니다. 여러분의 식사 시간은 일정하신가요? 두 번째로 수면 리듬도 혈당에 큰 영향을 줍니다. 밤 11시 전에 주무시고 7시간에서 8시간 정도 주무시면 인슐린 분비가 안정됩니다. 수면 부족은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을 증가시켜서 혈당을 올려요. 늦게 주무시면 아무리 식사를 잘하셔도 수치가 오를 수 있어요. 특히 밤 12시 넘어서 주무시는 분들은 공복 혈당이 높은 경우가 많습니다. 취침과 기상 시간을 일정하게 유지하시는 게 핵심이에요. 보통 몇 시에 주무시나요? 세 번째는 스트레스를 점검하는 거예요. 가슴 정중앙에 있는 단중혈자리를 눌러보세요. 여기가 아프면 스트레스가 많이 쌓였다는 신호입니다. 스트레스는 혈당을 직접적으로 올리거든요. 스트레스를 무시하시면 혈당 변동폭이 커집니다. 같은 음식을 드셔도 스트레스 받는 날에는 혈당이 더 많이 오르거든요. 깊은 호흡이나 가벼운 산책, 간단한 스트레칭으로 스트레스를 풀어주세요. 스트레스가 쌓이면 몸에 어떤 신호가 오시나요? 네 번째는 소변과 손톱을 관찰하는 거예요. 소변에 거품이 많이 생기거나 색이 진해지면 혈관이나 신장 건강에 문제가 생길 수 있는 신호입니다. 손톱에 세로 줄무늬가 생기는 것도 혈당 관리가 잘 안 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어요. 이런 작은 변화들을 방치하시면 나중에 합병증 위험이 커집니다.
매일은 아니더라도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몸의 작은 변화를 살펴보시고 기록해 두세요. 혹시 최근에 소변이나 손톱 변화를 느끼셨나요? 마지막으로 다양한 색깔의 채소를 활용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빨간색, 초록색, 노란색, 검은색 등 다양한 색의 채소는 서로 다른 항산화 성분을 가지고 있어요. 빨간 파프리카의 라이코펜, 브로콜리의 설포라판, 당근의 베타카로틴 이런 식으로요. 특정 채소에만 집착하시면 영양 불균형이 생길 수 있어요. 시금치만 계속 드시거나 브로콜리만 계속 드시는 분들이 있는데 다양하게 드시는 게 좋습니다. 매 끼니마다 색깔 다른 채소 2가지 이상은 올려보세요. 예를 들어 점심에 브로콜리와 당근을 드셨다면 저녁에는 시금치와 파프리카 이런 식으로요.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 식탁에는 어떤 색깔이 가장 많으신가요? 이제 오늘 내용을 정리하면서 가장 중요한 실천 제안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핵심을 정리해보면 정말 간단합니다. 많은 분들이 가지고 계신 잘못된 상식은 혈당 관리를 위해서는 무조건 밥만 줄이면 된다는 생각이었어요. 하지만 올바른 관리는 밥의 양을 줄이는 것보다 순서와 조리법, 그리고 생활 리듬을 바꾸는 데 있습니다. 잘못 관리하시면 어떻게 될까요? 밥만 무작정 줄이면 공복 혈당은 오히려 더 오르고 근육량은 줄어들면서 뱃살은 그대로거나 더 늘어날 수 있어요. 힘도 없고 짜증도 많이 나죠. 더 심각한 건 이런 상태가 지속되면 당뇨로 가는 길이 더 빨라질 수 있다는 거예요. 반대로 제대로 관리하시면 어떻게 될까요? 수치는 자연스럽게 내려가고 뱃살도 서서히 빠지면서 활력이 돌아옵니다. 무엇보다 근육량을 유지하면서 건강하게 관리할 수 있어요. 밥도 적당히 드시면서 말이죠. 오늘 말씀드린 6가지 중에서 가장 효과가 빠른 것은 저녁 공복 지침입니다. 이게 정말 놀라운 효과가 있어요. 저녁 식사 후 3시간은 물만 마신 채로 지켜보세요. 보통 저녁을 7시에 드신다면 10시까지는 물만 드시고 그 이후에 주무시는 거예요. 처음엔 배가 고플 수 있어요. 하지만 일주일만 참고 해보세요. 놀랍게도 아침 혈당이 달라집니다. 제가 만난 분들 중에 이것만으로도 공복 혈당이 20에서 30 정도 떨어진 분들이 정말 많아요. 왜 이렇게 효과가 있을까요? 밤에 우리 몸은 회복과 재생을 하는 시간인데 음식이 들어오면 소화에 에너지를 써야 해서 회복이 제대로 안 돼요. 그리고 밤늦은 시간의 음식은 대부분 지방으로 저장되거든요. 특히 과일도 저녁에는 피하시는 게 좋아요. 과일의 과당은 간에서 직접 지방으로 바뀌기 때문에 저녁에 드시면 뱃살이 늘 수 있어요. 아무리 건강한 과일이라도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식사 순서도 정말 중요해요. 채소부터 먼저 드시고 단백질, 마지막에 밥을 드시는 순서만 바꿔도 식후 혈당이 크게 달라집니다.
이것도 첫 주만 의식적으로 하시면 자연스럽게 습관이 돼요. 다음 영상에서는 당뇨 전 단계에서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초기 신호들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손가락 끝, 발가락, 눈, 입안에서 나타나는 미세한 변화들인데 이걸 놓치시면 당뇨로 진행될 확률이 높아져요. 조기에 발견하면 충분히 되돌릴 수 있는 신호들이니까 꼭 확인해 보세요. 혈당 관리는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에요. 하지만 올바른 방법을 알고 꾸준히 실천하시면 분명히 좋아집니다. 가장 중요한 건 조급해하지 마시고 하나씩 차근차근 바꿔나가시는 거예요. 여러분은 오늘 말씀드린 식사 습관 중에서 어떤 점부터 바꿔보고 싶으신가요? 저녁 공복 지침부터 시작하실 건지 아니면 식사 순서부터 바꿔보실 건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변화를 응원하겠습니다.